예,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일 학년 관광학 개론과 이 학년 관광자원 해설론의 이 주차 두 번째 동영상입니다. 그래서, 어, 이 주차는 동영상이 두 개씩 올라가죠. 원칙적으로 그렇게 되죠. 그리고 한 시간씩은 출석 수업을 하고요. 반을 나눠서. 그러니까 여러분은 세 시간인데 교수는 앞반 뒷반 다 들어가야 되니까 네 시간을 강의를 하게 되죠. 네 시간을. 근데 네 시간이 아니라 다섯 시간을 해도 좋으니까 대면 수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대충, 어, 리포트 제출한 걸 보면 뭐 아직까지 마감은 아닙니다만은 지난주 거 제출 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끝에 가서 딴소리 하죠. 근데 뭐 이게 있으면 딴소리를 할 수가 없죠. 분명히 명, 묵-, 어, 명확하게 전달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하는 걸 좋아합니다. 특히 성적에 관한 한. 그게 공정한 거기 때문에. 자, 일단은 중요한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죠. 그래서 뭐 끝까지 들으시거나 마시거나 뭐 안 들을 사람 말아, 중요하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으니까 하겠죠. 그래서 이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의 과제를 미리 냅니다. 앞부분은 수업은 재밌게였죠. 그래서 문제는 수업은 답이 뭐냐? 재밌게. 그죠? 그 다음에 학점은 후하게. 예. 문제는 학점은 하고 가로 놓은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후하게 세 글자만 써서 내면 됩니다. 누구 말대로 아주 쉽죠. 그러니까 들으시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이게 실질적으로 잘 안 들어져요. 지난주차 강의에서 얘기했지만 저도 아는 내용은 안 듣거든요. 특히 지금 이 학년은 작년에도 이걸 두, 일 학기, 이 학기 내내 했거든. 어, 작년에도 일 학기 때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도 합니다. 그러니까 삼, 사 학년은 완벽하게 출석 체크를 합니다. 벌써 올리면 그 다음 날이면 다 돼 있죠. 대부분이요. 왜? 아, 저 사람은 말한 대로 하는 사람 소문이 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저한테는 편법이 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출석 때 다시 얘기했지만 각 학년 총대들은 단톡방을 개설하라고 그랬고, 여러분들이 부정하게 뭐 몰라서 못했어요 그런 건 그대로 해서 단톡방에 공지를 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다고 올려주느냐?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기에 규정된 사항에 올-, 어, 인정해 주게 돼 있는 건 깔끔하게 인정을 하죠. 병원 갔다 온 거 뭐 어쩌고저쩌고 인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부정하게 부당한 요구는 공정성에 위배하게 되기 때문에 할 수, 안 합니다. 안 합니다. 됐죠?
그리고 참고로 일 주차와 이 주차 이 동영상을 듣는 분들은 상당히 거북스러울 수도 있어요. 뭔 놈의 교수가 <clears throat> 학술적인 얘기는 안 하고 진행하는 것만. 어저께 퇴근하면서 학회실에 잠깐 들렸다가 몇몇 학우들을 뭐 간다고 그래서 밑에까지 태워다 주면서 얘기하는데 동영상 안 듣더라. 일 학년 학생도 아직 안 들었다고 그러더라. 근데 삼 학년 학생 그게 제일 중요한데, 예, 중요합니다. 이대로 합니다. 됐죠? 어, 리포트는요, 어, 리포트 해야 되죠. 요 양식대로 여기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해서 체크를 합니다. 모든 과제는 일주일 후 첫 수업 시작 시간 출석 확인 시작 전까지 강의실 교탁 위에 제출하십시오. 사전 제출 혹은 사전 제출 시도 마이너스 십 점. 이 뭔 개소리래? 지가 했다고 와요. 교수님 리포트요. 그러고 근데 여러분은 한 장인데요. 한 명인데요. 저는 과목별로 지금 이번 학기에 한 이백여 명이에요. 정상적인 학기에는 삼백 명이 넘죠. 이번 학기는 인원 제한이 돼 있, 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삼백 명이 넘죠. 그러면 그 리포트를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낸 거를 일일이 정리를 하고 또 추-, 점수로 화-, 환산을 해놔야 되는데 그럼 곤란하더라고요. 그래서 딱 규정된 시간에만 미리 제출해도 받지도 않아요. 그리고 미리 갖고 오면 마이너스 십 점 처리하겠습니다. 됐죠? 이대로 명확하게 하십시오. 본문은 워드, 손으로 찍찍찍찍. 제 리포트는 대부분 간단하거든요. 손으로 쓴 건 인정 안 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다 여-, 여러분들이 했던 것 때문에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플러를 사용해서 철해서 제출하십시오. 그냥 낱장으로 해서 제출하시거든요. 됐고요. 타인의 과제를 복사, 일부 혹은 전부한 경우는 복사자와 피복사자, 그러니까 보여, 보고 쓴 사람과 보여준 사람 모두 마이너스 이십 점 처리하겠습니다. 그럼 치명적이죠. 치명적이죠. 그 다음에 자료를 인용한 경우에는 인터넷 자료를 포함 반드시 출처를 밝히십시오. 인터넷 자료는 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참고로 저는 리포트는 읽지를 않습니다. 그럼 황당하죠. 아니, 리포트를 내놓고 교수는 읽지도 않는다고 뭔 개소리래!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리포트를 내는 이유는, 아, 이거는 학생이 자신이 직접 고민해보고 찾아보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다 하는 내용을 여러분한테 리포트로 제시를 합니다. 근데 한 학기에 많아봐야 한두 번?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그런데 그거 왜 안 읽냐고요. 그거 읽을 시간도 없어요.
하나에 일 분씩만 걸린다고 해도 삼백 명이면 삼백 분입니다. 삼백 분이면 다섯 시간이죠. 어휴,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안 읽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어떻게, 그 대신에, 그 대신에 리포트를 낸 거는 어떤 형식으로든 시험에 출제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리포트를 제대로 한 사람은 시험에 유리하고 리포트를 안 하신 분은 불리하겠죠. 그리고 그래 보니까 대충 쓰고 시험 때 남한테 물어봐서 하는 경우가 있어서 우수한 리포트에 대하여 가점, 학기당 최대 십 점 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랜덤으로 읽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뭐 이번 학기에는 일 학년 관광학개론 리포트를 읽겠다. 다음 달에는 이 학년. 그래서 그거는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우수한 리포트에 한해서 최대 십 점까지 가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해야 되겠죠. 뭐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 그것까지 뭐 하거나 말거나는 체크할 건 아닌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얘기했는데 대학을 다녀야 되냐 말아야 되냐, 개인적으로 안 다녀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자신의 미래가 확정이 되지 않고 확신이 없으면 다니는 게 좋습니다. 대학은 담당 교수가 여러분의 미래를 보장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 교수님의 강의를 듣고 선배들 혹은 동기들과의 경험을 통해서 자기 미래에 대해서 진지한 고민을 하면서 미래에 대한 꿈을 키워가는 곳입니다. 됐죠? 됐죠? 리포트도 그 중에 하나이고요. 그래서 열심히 하시면, 저는 그런 차원에서 강의를 합니다. 교재를 다 안 나가는 이유도 그런 이유. 뭐 혼자 읽어도 되는 거는 뭐하러 강의를 해요? 그럼 쓸데없이. 그죠? 그러나 필요한 부분은 집중. 그리고 책에 없는 내용도 상당히 많이 합니다. 뭐 사실 일, 이 학년들이 여전히 갈등되죠. 여러분 입장에서 도대체 지금 어저께인가요? 뉴스를 보니까 아, 팝, 인터넷 팟빵을 들었나요? 관광회사가 천몇백 가가 문을 닫았다고 그러죠. 지금 코로나로 거의 이 년 가까이 돼가면서 이제 경제적으로 버틸 수 없는 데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럼 그, 소리, 그, 뉴, 그 뉴스를 보면 여러분 입장에서 아이고 큰일 났다, 야 전공 빨리 바꿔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죠. 뭐 빨리 바꾸시던가. 동의대학교는 전과제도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뭐 여러분이 전과 하신다고 해서 저한테 지장 있는 것도 아니고 문제가 될 건 없죠. 네, 좀 더 고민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지금 휴가 때나 이번 추석도 지금 걱정이 많죠. 사람들은 어딜 못 가서 난리예요. 여행을 못 가서 여행에 환장했죠.
도대체 왜 저럴까? 그렇게 가지 말라고 그래도 악착같이 가죠. 예, 여행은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이에요. 뭐 수업 시간에 자세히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자원 해설도 그렇고. 그래서 그걸 보면 관광업은 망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폭발적으로 늘어나죠. 아마 지금도 항공사도 지금 거의 뭐 짐 실어 날른다고 그러죠. 아마 코로나 끝나면 항공료가 엄청 비싸질 겁니다. 교수님, 코로나인데 왜 항공료가 비싸져요? 가격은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되죠. 해외 가려는 사람이 백만 명이 넘어요. 항공기 좌석은 십만 개밖에 안 돼요. 그러면 부르는 게 값이죠. 이해가 되세요? 예. 그거는 어느 교재에도 안 쓰, 안 써 있습니다. 관광경제에서 수요와 공급은 얘기를 하지만 그런 것들은 얘기를 안 했죠, 책에는. 어떤 분들은 가끔은 책만 읽고 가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뭐 그분은 그분의 스타일이고요. 저는 그렇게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구체적인 사례들을 많이 들어서 얘기를 하거든요. 잠깐이지만 이 얘기를 들은 사람은 어? 한번 또 혹해서 어? 관광의 비전이 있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죠. 네, 대학은 어쨌든 그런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해 가기 위해서 다니는 겁니다. 대학을 다닌 사람과 안 다닌 사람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차이가 나죠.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맨 칠 번이요. 돌려받은 과제물은 최종 성적 처리 시까지 보관하여 십시오. 이유는 뭐냐 하면 여러분이 리포트를 내시면 갖고 와서 제 엑셀에다 다 제출자 미제출자 체크를 해 놓습니다. 기말 성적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그런 일은 거의 한 번도 일어나지 않, 가끔 copy paste 하는 중에 혹은 컴퓨터가 갑자기 정전되는 바람에 날아가 버리는 수가 생기죠. 사전에 뭐 이제 자동 어, 복사 장치를 만들어 놓고 다 안전장치는 그런 경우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기말 성적에서 너 리포트 한 번 안 내서 오 점 감점 됐네 하면 어 냈는데요? 그럼 거기서 싸워야 되죠. 너하고 나하고. 전 냈는데요? 난 안 받았는데. 그럼 누가 증명을 해? 그러다고 내가 너 안 냈다니까 소리 빽 지르면 교수 갑질이라고 그럴 거고, 또 학생이 우기면 학생이 갑질이라고 그럴 거고. 그러니까 그럴 때는 본인의 리포트 돌려받은 걸 갖고 있다가 갖고 오시면 됩니다. 지난 학기에 한 분이 그런 일이 있었죠. 저는 안 받았다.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방 다른 학생 것과 합쳐서 스테이플러가 엉켜서 하나로 처리가 돼 있던 거죠.
그래서 나중에 수정을 했습니다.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근데 만약에 본인이 안 갖고 있으면 저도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리포트 보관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출석 확인 종료 이후에 제출하는 경우 미제출로 처리합니다. 출석 확인 시작 이후부터 출석 확인 종료 시까지 제출하면 지각생이겠죠? 마이너스 삼 점을 처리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어, 현장 실습 건너뛰고 수업 태도부터 설명을 할게요. 혹시 못하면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수업 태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거든요. 수업 태도 불량 수강생, 잡담을 하시거나 엎어져 주무시거나 핸드폰을 사용하시거나 다른 책을 보는 경우 매 회당 이 점 처리합니다. 그러니까 아, 핸드폰 여기 있네. 핸드폰 갖고 있다가 계속 그거 하면 너 그러면 이 점, 한 오 분 있다 또 해. 또 이 점 계속 감점을 합니다. 아니면 또 다른 책을 무슨 고등학교 때처럼 영어책을 보시거나 뭐 또 뭐, 뭐 딴 걸 하시거나 하시는 경우도 있죠. 그럼 무조건 이 점 걸릴 때마다 이 점 감점합니다. 아, 교수님 꼭 봐야 알겠는데, 예, 출석 부른 후 나가시면 됩니다. 나가셔서 이디야에 가셔서 커피 한 잔 시켜놓고 다 하고 싶은 거 다 하셔도 됩니다. 친구와 카톡을 해도 되고요. 넷플릭스 영화를 봐도 되고요. 그렇다고 감점되는 건 없잖아요. 출석만 하면 나가도 되는 거니까. 앉아서 가끔은 엎어져 자는 학생도 있어요. 고등학교 때 하도 선생님들이 방치하는 거, 그게 익숙해져서 저는 안 합니다. 그때마다 이 점 감점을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왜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성적에 이 규정에 의한 게 굉장히 치명적으로 영향을 미쳐요. 다음의 경우 교재의 목차와 색인의 필사본 제출을 개별 과제로 부여합니다. 교재의 목차라는 건 이거죠. 여기 교재 보시면 목차가 나왔을 텐데요. 네, 여기 있잖아요, 목차. 요거를 그대로 베끼는 거예요. 네. 어떤 경우냐면 요즘은 코로나 이후로 서로 잘 몰라서 그런 경우가 없는데 교수가 들어왔어요. 저는 항상 오 분 전에 들어갑니다. 오 분 전쯤, 항상 오 분 전쯤에 들어가죠. 강의 시간에 늦어본 적은 없습니다. 오 분 전에 들어가고 정각이 되면 출석을 합니다. 근데 정각 출석 부르겠습니다 하기 전까지는 여러분이 뭘 하셔도 상관없어요. 그 시간은 여러분의 시간이죠. 저한테 주어진 수업 시간이 아니잖아요. 나 정각 땡하고 출석 부르겠습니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어쩌고저쩌고 그런 경우요. 근데 한두 명이면 너, 너 하겠는데 사방팔방에서 그래요. 그러면 얘기를 하죠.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세 번 할 때까지 그게 정리가 안 되면 수강자 전원이 이걸 해야 됩니다.
흔히 고등학교 때 빽빽이라고 그러죠. 요즘도 그런 말 쓰는지 모르겠는데 저거 참 멍청한 짓이에요. 근데 아, 교수님 그게 수업 저게 관여가 됩니까? 학술적으로 뭐 갖다 붙이기 나름인데 전, 목차를 쫙 색인을 카피하다 보면 아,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죠. 뭐 그 흐름 파악하는 차원에서 가볍게 하겠습니다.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강의실에서 음식물 섭취 후 쓰레기를 남기고 가는 학생, 별것까지 지랄이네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있어요, 이런 분들이요. 여러분들의 강의실은 청소하시는 이모님들이 청소를 해주시죠. 집에 가면 옆집 아줌마예요. 여러분 엄마 또래예요. 여러분이 그냥 놓고 그분들이 일일이 다 그거 해야 돼요. 강의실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구백삼 호, 구백구 호가 커튼이 창문을 완벽하게 가리죠. 창문이, 창문 사이즈가 이마, 이마, 이만하다 그러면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밑에 안 덮게 잘라놨어요. 그게 천이 모자라서 자른 게 아니라 처음에는 완벽하게 빛을 차단해서 여기까지 했는데 세상에 그 카텐 뒤에다가 자기 먹은 커피 이렇게 쳐놓고 가고 캔 쳐놓고 가더라고요. 그렇게 얘기를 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당시 학회장을 해서 돈 주고 그 세탁소 같은 데 가서 잘라라. 잘라왔죠. 그죠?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예의는 갖추자고요. 최소한의 예의는. 근데 의외로 그 예의가 없는 사람이 많죠. 옛날에 그 그게 생각이 나거든요. 항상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극히 일부는 자기만 생각을 해요. 그 뭐죠? 아, 기숙사에 세탁실이 있죠. 그 세탁기 쫙 있고 한데, 근데 누가 동의 알림인가 써, 써놨어요. 제발 남의 빨래에 손 좀 대지 마세요. 뭐냐면 세탁이 끝났는데 그 세탁기를 쓰기 위해서 그 사람 걸 꺼내고 자기 걸 빠나보죠. 아, 그럴 경우도 있겠다. 근데 그 밑에 댓글이 쭉 달렸죠. 야, 다른 사람 빨래 하려고 기다리는데 너만 생각하냐? 뭐 이렇게 이기적이냐? 네가 제 시간에 빨고 빨리빨리 뺐으면 다른 사람한테 너 네 거 기다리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에? 그런 경우가 많아요. 항상 나만 생각하지 말고 상대방도 생각을 하세요. 배려하라 소리는 안 하겠는데 최소한 상대방한테 피해는 주지 말아야죠. 그러니까 핸드폰 같은 경우도 핸드폰 같은 경우도 그런 경우거든요. 여러분이 핸드폰을 사용하면 제가 그 여러분한테 강의를 하기 위해서 꽤 많이 준비를 하고 가요. 그리고 어, 아침에 일찍 오는 이유가 저 책은 눈, 눈 감고도 강의를 하겠죠. 몇십 년씩 하니까. 그래도 아침에 와서 다시 한번 오늘 강의할 내용을 점검을 하고 큰 그림을 그리고 들어갑니다. 그러고 강의를 하는데 앉아서 계속 이것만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이 열심히 얘기하고 있는데 앞에 있는 친구가 듣지도 않고 이것만 하고 있어요. 그럼 난 누구랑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럴 바엔 나가세요. 안 그러면 계속 너 뭔데 아, 뭐 배려를 해라, 인간성이 안 됐다, 그 얘기 해야 되잖아. 쓸데없이. 그러니까 깔끔하게 어 핸드폰 쓰고 있네, 감점. 학번 이름 감점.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교수님 꼭 해야 된다니까요. 네, 출석 부르고 조용히 나가시면 됩니다. 됐죠? 명확할 거예요. 깔끔하죠? 그 다음에 됐고 다 설명을 했네요. 이건 읽어보세요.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대로 합니다. 진짜로 이대로 하나요? 뭐 해보시면 알겠죠. 그리고 선배들한테 물어보세요. 학교실 가면 선배들 있잖아요. 그 다음에 그 위에 현장 실습이요. 어, 이거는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거든요. 잠깐 빗대어서 설명을 할게요. 이번 학기는 코로나로 인해서 현장 실습은 거의 가능성은 제로입니다. 예를 들어서 문화체험, 문화관광에 의해 삼 학년 과목이라든가 자원해설 이 학년 같은 경우는 관광자원해설론에서 자원해설 체험 등의 과목별 현장 실습을 시행합니다. 어, 그래서 문화체험 같은 경우는 음악회도 가고요. 그 다음에 연극 단체 관람도 갑니다. 왜? 문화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어, 또 길어지는데, 관광자원해설 같은 경우는 영주 부석사 당일, 어, 현장 실습 갔다 오거든요. 그런 경우, 왜냐하면 저는 관광은 굉장히 실질적인 practical한 학문이죠. 경험을 하는 게. 그래서 늘상 하는 얘기가 제발 놀아라, 놀러 다녀라. 진짜 관광을 하고 싶으면. 그래야만 무엇이 불편하고 무엇이 문제고 어떤 게 필요한가 라는 걸 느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관광에 있어서 경험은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저 책 백날 딸딸딸 외워서 올 에이뿔 맞아도 개뿔 아무것도 모르고 아무짝에도 못 씁니다. 그런데 자기가 한 번만 제대로 여행을 하고, 아니 여러 번 여행을 했으면 몸이 터득을 하죠. 아, 이럴 땐 이렇게, 아, 관광객들은 이럴 때 불편을 느낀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체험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일단 이걸로 마무리하고요. 외국어 성적은 그건 아마 중간에 어, 어, 학과에서 발, 어, 얘기를 해줄 겁니까? 해줄 겁니다. 학과장 뭐 담당 조교 선생님한테 얘기해서 게시판에 올라오겠죠. 그래서 외국어 성적도 이대로 시행을 합니다. 됐고요. 혹시 혹시라도 그러니까 어, 어저께 얘기했죠. 이 아마 여러분들 만나는 게 수강 정정 이후일 거거든요. 처음으로 만나는 게. 그래서 여러분들 중 이제 이걸 읽어보시고, 야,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다. 잘못됐다. 이거는 완전 담당 교수 갑질이다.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거의 그럴 일은 없는데, 만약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그걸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 교수님 그런 걸 어떻게 노골적으로 얘기를 합니까? 앞으로 계속 봐야 되는데, 아, 그렇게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각 학년 총대를 통해서 익명으로 얘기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 경우는 검토를 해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판단이 어 이건 아닌데 아, 아리까리 할 경우에는 다른 교수님들과 식사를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수님하고 여쭤보고, 그러고 나서 아, 수긍이 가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얘기를 하셨는데 제가 안 고친 거면, 수정을 안 하는 경우는 그 다음 수업 시간에 가서 학생 중에 누가 이러이러한 제안을 했는데 이러이러한 이유로 수정을 했다, 혹은 이러한 이유로 수정을 하지 않고 그대로 시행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규정은 지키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수강정정, 오늘까지 들으면 수강정정 끝나니까 여러분이 계속해서 남아 계시고, 필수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남아 계시더라도 여러분이 끝까지 남아 계시고 어, 별다른 이의가 없으면 여러분과 저 사이에는 묵시적으로 이 규정에 동의를 한 겁니다. 동의서에 사인은 안 받았지만, 그리고 이대로 합니다. 이게 명확합니다. 명확합니다. 그리고 일 학년들은 어, 관광학 개론의 경우에는 팀 프로젝트가 없습니다. 이론 강의, 개론 시간에는, 자원론 시간에는 있으나 개론은 없죠. 그러나 이 학년 경우는 자원해설론의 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팀 프로젝트에 관한 규정은 자원해설론 시간에 이걸 나눠드리겠습니다. 작년하고 바뀐 게 없습니다. 고로 팀 프로젝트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고, 혹시라도 팀 프로젝트가 싫으신 분들은 수강 정정을 하시면 됩니다. 관광자원 해설론은 필수 과목이 아닙니다. 그죠? 정정기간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공개되고 됐죠? 뭐 시간이 대부분 다 아실 테니까. 자, 요걸로 이천이십일 년 이 학기 일 학년 관광학 개론과 이 학년 관광자원 해설론의 이 주차 두 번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